맨손으로 하는 게 낫지 않나? 여러 명이 다 쓴 거.
뭐, 뭐, 손 씻으면 되지.
나 여기 있지롱. 왜 아빠가 해?
아빠가 하면 안 돼? <laughs> 아빠가 해.
엄마 유자차다.
유자차도 있어?
이거 뭐야?
그거는 복숭아 아이스티.
이거는 커피.
복숭아티. 아, 커피에 넣는 거.
커피.
프림, 프림. 커피, 설탕.
커피 믹스. 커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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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. 엄마 나 게임 소스 있어.
응?
이제.
여기서는 게임은 필요 없는데?
그래도 뭐 사람들이 설거지를 해놓고 가는 게 그래도 어느 정도 설거지 기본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설거지하더라. 그죠?
어, 그냥 씩 이러고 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?
그지?
물로 쓱 헹구고 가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.
뭐 그럴 수도 있겠지.
어, 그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.
다 먹으면 끝이니까 여러분.
어, 이제 화장실 한번 갔다가.
끊어주시죠. 음, 끊어주세요.
하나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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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원아 미안해. 주원이 뒤에 있는지 몰라.
가자.